유행에 밝다는 뜻의 힙과 전통이라는 뜻의 트레디션이 합쳐진 말 힙트레디션. 전통문화를 힙하게 즐기는 요즘 세대의 문화를 뜻하는데요. 대표적인 예시를 몇 가지 살펴보면 앞서 보여드린 뮷즈가 대표적인 예고요. 지난 이천이십 년 큰 사랑을 받은 퓨전 국악 그룹 이날치가 선보인 노래 범 내려온다를 비롯해서 옛날에는 정월 초나 잔칫날에 먹던 개성 주악이 요즘 달콤한 디저트로 사랑받고 있죠. 요즘의 힙트래디션은 전통 문화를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현대적인 스타일로 재해석해 요즘 세대가 즐기는 굿즈나 공연, 또 콘텐츠로 재탄생하고 있는데요. 전통 문화 속에서 자신의 취향을 발견하고 이것을 에스엔에스에 공유해 스스로 트렌드를 이끄는 생산자가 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구매하는 상품을 넘어 직접 체험의 기회도 늘고 있는데요. 단순한 궁궐 관람을 넘어 경복궁과 덕수궁, 창경궁, 또 창덕궁 등 궁 안에서 열리는 기획 공연 행사가 늘면서 일부에서는 피 튀기는 전쟁 같은 티켓팅이라는 신조어, 피켓팅을 넘어선 궁캐팅이라는 말까지 나올 정도입니다. 경주에서는 역사와 전통 문화를 현대식으로 재해석한 여행 숙박 상품도 등장했다고 합니다. 단순히 K 문화로만 소비되던 전통 문화가 앞으로 또 어떤 변화를 거쳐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 나갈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에스엔뉴스였습니다.